안 되시면 저 불러도 되죠. 자, 25장 열왕기하 25장 1절에서 7절 그리고 27절에서 30절. 자, 1절에서 7절 찾아봅시다.
지금 말고
중간에. 중간에.
아,
중간에. 찾았어요. 자, 열왕기하 25장 1절에서 7절. 1절에서 7절 먼저 교독하고 그 다음 27절에서 30절 넘어갈게요. 자, 전도사님이 1절 먼저 읽겠습니다. 시드기야 제9년 열째 달 10일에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이 그의 모든 군대를 거느리고 예루살렘을 치러 올라와서 그 성에 대하여 진을 치고 주위에 토성을 쌓으매
그 성이 시드기야 왕 제11년까지 포위되었더라.
그의 넷째 달 9일에 성중에 기근이 심하여 그 땅 백성의 양식이 떨어졌더라.
그 성벽이 파괴되매 모든 군사가 밤중에 두 성벽 사이 왕의 동산 견문 길로 도망하여 갈대아인들이 그 성읍을 에워쌌으므로 그가 아라바 길로 가더니
갈대아 군대가 그 왕을 뒤쫓아가서 여리고 평지에서 그를 따라 잡으매 왕의 모든 군대가 그를 떠나 흩어진지라.
그들이 왕을 사로잡아 그를 립나에 있는 바벨론 왕에게로 끌고 가매 그들이 그를 신문하니라.
그들이 다 같이 7절 읽어볼까요?
그들이 시드기야의 아들들을 그의 눈앞에서 죽이고 시드기야의 두 눈을 빼고 놋사슬로 그를 결박하여 바벨론으로 끌고 갔더라.
아멘. 자, 27절 넘어갑니다. 27절에서 30절 같이 읽어볼 거예요. 자, 그럼 전도사님이 27절 읽을게요. 유다의 왕 여호야긴이 사로잡혀 간 지 37년, 곧 바벨론의 왕 에윌 므로닥이 즉위한 원년 12월 그달 27일에 유다의 왕 여호야긴을 옥에서 내놓아 그 머리를 들게 하고
그에게 좋게 말하고 그의 지위를 바벨론에 그와 함께 있는 모든 왕의 지위보다 높이고
그 죄수의 의복을 벗게 하고 그의 일평생에 항상 왕의 앞에서 양식을 먹게 하였고
그가 쓸 것은 날마다 왕에게서 받는 양이 있어서
종신토록 끊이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자, 오늘 이 말씀은 회복을 준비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이에요.
자, 우리 2주 전에는 북이스라엘이 앗수르라는 나라에 의해서 멸망하는 거 우리가 기억나나요? 자, 그 다음 그 앗수르가 바로 지난주에는 그 북이스라엘을 점령했던 앗수르가 이제 남유다까지 위협했던 거 기억나죠? 그 남유다의 왕 히스기야 왕이 아주 그 어려운 위기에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만 의지해서 하나님이 앗수르를 내쫓았던 거 기억나죠? 자, 그런데 히스기야 이후로 이제 여러 시간이 또 지난 다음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은 열왕기하 25장 마지막 장이에요. 자, 어떤 내용이냐? 남유다가 결국 바벨론이라는 제국에 의해서 멸망당하는 내용이에요. 자, 열왕기서, 우리가 열왕기상, 열왕기하, 우리 초등부, 그 다음에 청소년들 성경 읽기 계속하면서 읽었을 거예요. 자, 열왕기서는 많은 왕들의 이야기였죠. 그런데 전도사님이 처음에 열왕기서 시작할 때 이 왕들이 엄청 잘했다라고 그랬나요? 못했다 그랬나요? 못했다라고 그랬어요. 그죠? 심지어 다윗도 뭐 잘못된 이렇게 막 밧세바의 그런 잘못된 죄를 짓기도 하고, 솔로몬 왕도 하나님께 지혜를 얻었지만 결국 맨 끝에 하나님보다 이방 여인들이 가지고 왔던 이방 신들을 더욱 사랑했다라고 그랬죠? 이 수많은 왕들, 이 잘못 왕들의 특히 잘못된 것들을 왜 이렇게 많이 기록해놨냐? 열왕기서의 목적은, 자, 유다 백성들 그리고 북이스라엘 백성들, 포로로 끌려갔던 사람들이 이제 다시 고국 땅으로 돌아올 때에 그 포로되었던 사람들에게 우리가 왜 포로 생활을 했냐면 이러이러이러해서 포로 생활을 했던 거야 라고 설명해 주기 위한 책이 바로 열왕기서예요. 자, 우리가 포로로 되었다라는 거는 우리 위에 부모님, 할머니, 할아버지가 엄청 잘했기 때문에 우리가 포로로 되었어 라고 얘기하나요? 아니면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 우리 부모님이 하나님 앞에 이런 이런 죄를 지었기 때문에 포로로 되었어 라고 얘기하나요? 어떤 게 맞아요? 두 번째가 맞죠? 네, 열왕기서는 바로 그런 내용이에요. 포로로 잡혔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우리가, 우리 선조들이, 우리 왕들이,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리고 우리 가깝게 뭐 증조, 고조, 증조, 뭐 그 다음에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 엄마, 아빠가 하나님 앞에 이러이러한 죄를 지었던 결과로 우리가 포로 생활을 했었어. 그런데 하나님이 그랬던 우리를 그냥 완전히 버리시는 게 아니라 다시 드디어 오늘 우리를 회복하셔서 우리가 고국 땅에 도착할 수 있었어. 이런 내용이에요.
열왕기상. 이 목적으로 지어진 내용이에요. 자, 여러분, 우리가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 의해 점령당할 때도 이런 얘기 했었죠. 아니, 하나님 왜 이렇게 힘든 법을 괜히 왜 지키라고 해서 하나님 마음대로 우리한테 법을 지키라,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법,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라고 해서 굳이 우리를 왜 이렇게 징계하시고 우리를 왜 힘들게 하나요? 이런 얘기를 했을 때, 자, 부모님이 안 계신 친구 고아의 얘기를 전도사님이 한 적 기억나요? 자, 법이라는 게 우리로 말하면 하나님은 부모님의 역할이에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명령, 하나님의 법. 하나님은 우리 모든 인간들에게 부모님의 역할 혹은 부모님보다 더 위대하고 큰 역할을 비유해서 그 부모님이 안 계신 친구의 이야기를 했는데, 자, 부모님이 있는 게 좋은 건가요? 없는 게 좋은 건가요? 기억나죠? 부모님이 계신 게 좋은 거라고 그랬죠? 그 지긋지긋한 잔소리 같아도 부모님의 잔소리, 아우 정말 지겨워 이럴지라도 부모님이 계시는 그것이, 그 부모님이 계시는 것이 안전하고 평안하고 우리를 더 좋은 길, 더 안전한 길, 더 나은 길로 인도해 주시는 것이 부모의 역할, 가정의 역할인 것처럼 그것이 아예 없으면 어떻게 된다 했어요? 우리가 상상하기도 힘들죠? 우리 당장 먹고 사는 것도 문제예요. 부모님이 안 계신 친구들은. 그죠? 자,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법, 하나님의 명령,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라 하는 것이 바로 그 역할이라 했어요. 자, 그래서 우리가 한번 하나님이 왜 이스라엘 지금 남유다를 이렇게 징계하셨나? 근데 이것은 뜬금없이 하나님이 갑자기 이렇게 바벨론을 통해서 심판하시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계속 계속 모든 왕들에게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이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해야 돼 라고 선지자를 통해 계속 계속 말씀하셨어요. 자, 먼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솔로몬 왕, 열왕기상 9장, 여기 화면 보세요. 안 찾아도 돼요. 열왕기상 9장 4절에서 9절. 전도사님이 큰 소리로 읽어줄게요. 잘 들어보세요. 하나님, 이제 솔로몬 왕이 성전을 멋있게 지었어요. 하나님의 성전을. 그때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 기도를 드릴 때 하나님이 솔로몬 왕에게, 그래, 너가 이렇게 멋지게 성전을 지었구나.
그러나 처음부터 하나님은 솔로몬 왕에게 혹은 그 아버지인 다윗 왕에게 내가 있을 집을 좀 지어 라고 말씀하시지 않았어요. 다윗의 열심으로 다윗은 하나님의 거하실 성전을 짓고 싶었던 거고, 솔로몬은 그 말씀대로 순종하여서 하나님의 성전, 하나님께 예배드릴 것을 아름답게 지었고, 하나님은 그 마음과 그 사랑, 그 정성을 받으셔서 너가 지은 이 성전을 내가 거룩하게 구별할게, 이렇게 말씀하시며, 자, 4절부터 전도사님 한번 읽어줄게요. 너가 만일 내 아버지 다윗이 행함같이 마음을 온전히 하고 바르게 하여 내 앞에서 행하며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온갖 일에 순종하여 내 법도와 율례를 지키면 내가 너 아버지 다윗에게 말하기를 이스라엘의 왕위에 오를 사람이 너에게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약속하신 대로 내 이스라엘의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할 거야. 그런데 만일 너희나 너희의 자손이 아주 돌아서서 나를 따르지 아니하며 내가 너희 앞에 둔 나의 계명과 법도를 지키지 아니하고 가서 다른 신을 섬겨 그것을 경배하면, 이건 뭐죠? 부모, 나를 지으신 부모를 버리는 것 같이 우리를 인도하신, 우리를 구원하신, 우리를 이끄시는 하나님을 버리면, 자, 내가 이스라엘을 내가 그들에게 준 땅에서 끊어버릴 것이요 내 이름을 위하여 내가 거룩하게 구별한 이 성전이라도 내 앞에서 던져 버리리니 이스라엘의 모든 민족 가운데서 속담거리와 이야기거리가 될 것이며, 뭐야, 하나님이 아버지라며, 하나님의 자녀라며, 왜 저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듣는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9절 대답하기를 그들이, 그 이유는 뭐냐면 그들의 조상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을 따라가서 그를 경배하여 섬김으로 여호와께서 이 모든 재앙을 그들에게 내리심이라 라는 명확한 이유. 자, 하나님은 사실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말을 안 듣고 부모님 말을 안 듣고 부모가 어떨 땐 속상해서 아 몰라, 네 맘대로 해, 너 나가 살아라, 너 나가 살아, 네 맘대로 살아, 자, 이렇게 얘기할 때가 있다고 쳐봐요. 그럼 진짜 여러분 나가서 살라는 의미일까요? 너 맘대로 살아! 이렇게 하면 진짜 너 맘대로 살라는 뜻인가요? 정말 정말 극도로 화가 나고 정말 극도로 반어법이죠. 반어법. 그죠? 정말 나가서 네 맘대로 살아가 아니라 정말 나가서 너 맘대로 살면 안 돼, 이런 뜻이죠. 자, 하나님이 분명 징계를 하긴 하셨어요. 우리를 징계를 하긴 하셨어요. 그러나 우리를 마치 진짜 우리를 징계하셔서 엄청 끝장을 낼 것처럼 말씀하시지만 결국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를 끝장을 내는 게 목적일까요? 엄마가 말을 안 들어서 매를 막 때려요. 매를 때리는 게 목적일까요? 때려서 잘못된 것을 돌이키게 하는 게 목적일까요? 네, 돌이키게 하는 게 목적이죠. 하나님도 우리를 징계하시는 게 이유가 우리가 징계를 받아서 고통을 받는 게 목적이 아니라 그 징계를 통해 회복되길 원하세요. 제자리로, 하나님의 자녀로 돌아오길 원하시는 거예요. 자, 그래서 하나님은 이렇게 계속 모든 왕들에게, 솔로몬도 그렇고 모든 왕들에게 얘기했어요. 그리고 오늘 지금 우리가 배우는 열왕기하 25장, 요 당시에 활동했던 선지자가 예레미야 선지자예요. 우리 예레미야 선지자 되게 많이 들어봤죠? 자, 이 예레미야 선지자는 눈물의 선지자라고도 하면서 하나님의 이 말씀 정말 이제 임박했어요. 하나님의 이 징계가 임박한 그 시점에 막 애걸복걸하면서 눈물을 흘리면서 호소를 하면서 말을 했어요. 절대 안 돼. 이제 안 돼. 하나님이 빨리 돌이키래. 진짜 그러지 말래. 라고 얘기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신 내용 전도사님이 또 읽어줄게요. 예레미야서 29장 10절 11절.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바벨론에서 70년이 차면 내가 너희를 돌보고 나의 선한 말을 너희에게 성취하여 너희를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자, 하나님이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계속 전했지만 듣지 않는 유다 백성들에게 결국 이제 징계가 임할 거야. 그 징계는 하나님이 지정하셨어요. 자, 여러분, 엄마가 여러분을 맴매할 때 엄마가 이렇게 사랑의 매, 우리 하늘이는 이렇게 커다란 사랑의 매, 우리 이제 은선에는 이렇게 효자손 사랑의 매, 부모님이 지정해 놓죠. 자, 그런데 어느 날 뭐 우리 이제 친구가 잘못했는데 엄마 나 그걸로 안 맞을래요 하고 어떤 손방망이, 하나도 아프지 않은 손방망이로 맞을래요. 되나요? 안 되나요? 안 되죠? 안 되죠. 내가 이렇게 맴매 맞는 그걸 내가 지정할 수 없죠. 근데 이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벨론 싫어요. 저는 애굽이 좋아요. 애굽으로 갈래요. 아람이 좋아요. 아람으로 갈래요. 이렇게 마음대로 했어요. 그랬더니 예레미야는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통해서 아니 바벨론을 통해서 내가 너희를 징계할 거야 라고 전했던 그 예레미야 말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다 백성들이 아무도 안 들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마지막 열왕기하 25장 시드기야 왕이 너무 처참하게 바벨론에 의해서 끌려가고 시드기야 왕의 자녀들이 바벨론 그 눈앞에서 바벨론 왕이 되게 처참하게 막 자녀들을 죽여요. 그리고 시드기야 왕의 눈도 뽑혀요. 너무 무섭죠? 너무 이렇게 무섭게 하는 이유가 뭐냐면 이 시드기야 왕이 특별히 더 하나님의 말씀을 부정했어요. 안 들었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 예레미야를 막 감옥에 가둬놨어요. 감옥에 가둬서 밥도 안 주고 물도 안 주고 막 되게 괴롭혔어요. 그 대가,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은 그 대가로 하나님이 대표성 있게 시드기야 왕을 엄청 고통스럽게 하나님의 징계에 당하는 모습을 성경에 기록해 두신 이유예요. 자, 이런데 하나님이 결국 징계만 하시느냐. 우리가 오늘 읽은 열왕기하 25장 27절에서 30절 마지막. 자, 시드기야의 조카 여호야긴이라는 왕이, 여호야긴이라는 사람이 먼저 시드기야 전 왕이었어요. 이 여호야긴을 바벨론 왕이 포로로 끌어갔어요. 볼모로. 그리고 감옥에서 37년 바벨론에서 갇혀있다가 마지막 어떻게 됐죠? 바벨론의 왕권이 바뀌자 하나님이 이 여호야긴을 감옥에서 풀어놓고, 자, 우리가 읽은 열왕기하 25장 27절에 보면 마지막에 그 여호야긴을 옥에서 내놓아 그 머리를 들게 하고 라고 써 있어요. 그리고 그 모든 죄수의 의복을 벗게 하고 그 바벨론의 어마어마한 왕의 앞에서 양식을 먹게 하고 그 인생에 필요한 것은 다 그 왕으로부터 공급을 받는 엄청난 일이죠. 원래는 죄인으로 그러니까 완전히 이제 지배받은 식민 그 나라의 죄인으로서 감옥에 갇혀 있다가 엄청나게 놀랍게 회복되는 그 마지막 장면으로 끝이 났는데, 이것은 우리가 조금 전 예레미야서 29장을 읽었던 것처럼 하나님이 회복하신, 징계했으나 다시 하나님의 자녀로 존대히 하나님께서 회복시키시는 그것까지 약속하시는 것을 보여주는 내용이에요. 자, 하나님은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징계를 받으나 하나님은 우리를 결국에 우리가 예레미야서 아까 29장 11절에 읽었듯이 우리를 위한 것은 재앙이 아니고 그 목적이 뭐죠? 목표가 뭐라 그랬죠? 네, 사랑이고 희망이고 미래예요. 여러분, 부모님이 없는 친구는 꿈을 막 꿀 수 있을까요? 나 이것도 하고 싶고 이것도 하고 싶고 나 이렇게도 하고 싶고 이렇게 할 거야. 이런 얘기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못해요. 자, 요즘 이렇게 유튜브 우리 친구들 되게 많이 보죠. 거기 보면 자립 청소년, 뭐 그 이제 보호, 뭐라 그러죠? 자립 그 보육원에 지냈던 친구들이 성인 나이 만 19세가 되면 혼자 이제 세상으로 나가서 알아서 자립해서 살아야 된대요. 근데 그 20살을 맞은 그 부모님이 안 계시고 보육원에서 자라서 혼자 세상에 독립하는 그 친구들조차도 하는 말이 뭐냐면 부모님이 안 계셔서 나의 울타리가 없어서 뭘 못하겠어요 이런 말을 되게 많이 해요.
멈춰.
부모님이 안 계셔서 처음 인생의 시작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른대요. 자, 여러분, 우리 인생이 비슷해요.
이게 다다.
우리를 보호하신 하나님이 없으면 내 맘대로 할 수 있을 것 같지만 오히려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하나님이 우리 징계하시는 이유, 그리고 징계의 목적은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회복되어 돌아오게 하시고 우리에게 꿈을 꾸게 하시고 오히려 미래를 주시고 하나님의 그 목적대로 사랑 안에서 우리를 성장시키는 것이 하나님의 목적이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우리가 열왕기서를 마무리합니다. 그런데 이 내용은 성경 창세기서부터 요한계시록까지 통틀어서 우리 인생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그 목적이라는 것과 동일하게 그 목적이라는 거예요. 자, 이것을 기억하고 우리가 귀찮아. 주일 아침에 하나님께 이렇게 와서 왜 예배드려야 돼? 이게 아니라 네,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을 이렇게 이끌어 가신 가운데 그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것은 우리의 인생의 가장 중요한 기준이에요. 가장 중요한 시작이라는 거 우리가 꼭 기억했으면 좋겠고요. 우리를 이렇게 이끌으시는 하나님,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때로는 징계하시고 그 다음 그 목적은 우리가 다시 제자리로 회복되길 원하시는 하나님, 우리가 배워가기 원합니다. 자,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징계하시나 그 다음 우리를 반드시 하나님의 자녀로 멋지게 또 회복시키시고 우리를 성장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더욱 기뻐하며 사랑하며 알아가도록 또 우리를 그렇게 사랑으로 품어주시는 하나님을 알고 누구보다도 안전하고 누구보다도 평안하고 누구보다도 우리 앞에 있는 그 미래를 기뻐하며 풍성하게 희망으로 채워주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임을 여기 있는 우리 학생들, 어린이들, 선생님들 모두가 그것을 깊이 깊이 깨닫고 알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우리가 순종하며 기쁨으로 살아가기 원합니다. 저희들의 모든 삶 가운데 하나님 그 분명한 메시지를 하나하나 다 알게 하시고 그 하나님 사랑하게 하시고 그 하나님을 기뻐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